사단법인 디엠지 생태관광협회는 지난 오월 십사일 디엠지 생명평화 대장정 제오 차 걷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여든여덟 명의 회원이 참석한 이번 대장정은 경기도 일산 봉패터널에서 출발해 파주 출판단지를 거쳐 오두산 통일전망대까지 총 십구 킬로미터에 이르는 길입니다. 작년 십일월에 시작한 디엠지 생명평화 대장정은 김포 대명항에서 출발해 강원도 고성까지 디엠지 최근접 지역인 평화의 길 동서횡단 구간에 총 오백사십 킬로미터를 매월 둘째 주 토요일에 계속 이어 걷는 행사입니다. 전 구간을 완주하려면 약 삼십 개월이 소요되는데 이번에 벌써 다섯 번째 대장정을 마친 겁니다. 이번 코스는 평화누리길 육 코스로 경기도 고양시 봉패터널에서 출정식을 갖고 파주 출판단지를 지나 심학산, 살래길을 거쳐 주제공원에 이르기까지 약 여섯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심학산 둘레길 초입은 좁은 등산길이 완만한 오르막길과 내리막길로 돼 있지만 그 구간만 지나면 대부분 평지로 돼 있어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강석호 디엠지 생태관광협회장은 출정식 인사말을 통해 생명평화 대장정의 이름에 걸맞게 참석한 모든 회원이 클린존 운동을 같이 하고 내 컵이나 수저를 준비해 일회용 쓰레기를 줄이는 등 환경을 위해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고 경제적 성장보다는 생명을 우선시하는 생태적 삶으로 전환해 사람과 자연이 더불어 살아가는 아름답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아, 디엠지의 가치가 상당히 많은데요. 음, 어떻게 됐든 디엠지의 가치가 자연을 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그 가치는 결국 사람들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통하여서 어, 생명, 생태, 평화 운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어, 길을 걸으면서 그런 어떤 생태에 대한 어, 중요성, 그 다음에 평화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생명에 대한 존엄성, 이런 것들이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되고, 이런 것들이 그 공감된 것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될 수 있는 아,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 게 저희가 이 길을 걷는 지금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디엠제트 길을 걷는다고는 그 자체가 제일로 보람 있는 일이고요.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니까 강도 있고 산도 있고 또 어, 자전거 길도 있고 어, 이렇게 다양한 그 예, 한국의 산야를 볼 수 있어서 어, 이런 것들이 너무 어, 신선하고 좋았습니다.
특히 김진영 군은 대장정 때마다 클린존 운동을 이끄는 김한규 부회장의 아들로 이 행사에 거의 빠지지 않고 참여하며 열심히 클린존 운동을 하는 열성 회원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협회 후원사이며 트레킹 행사 때마다 관광버스를 협찬해주는 블랙야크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옷이나 모자, 가방 등 블랙야크 제품을 착용한 회원들이 나와 기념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모내기 준비를 마친 신촌리와 송촌리의 논밭을 지나 검단사 입구 근처의 살래길 코스를 걸었습니다. 살래길은 숲속으로 길이 나 있어 걷기에 매우 좋은 코스입니다. 이번 대장정의 종착지인 주제공원에 도착해 완주식을 마친 회원들은 근처의 오두산 통일전망대에 올라 건너다 보이는 북한 땅을 바라보며 통일에 대한 염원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단법인 디엠지 생태관광협회는 생명, 생태, 평화운동을 통해 사람과 자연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실천하는 비영리 법인으로 이 운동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플랫폼입니다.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